이번 시간에는 클락션 고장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락션이 이 고장이 나게 되면 증상이 보통은 두 가지 경우로 나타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소리가 전혀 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클락션을 누르게 되더라도 소리가 전혀 나지 않는 경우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클락션을 누르더라도 소리가 전혀 발생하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고, 또 소리가 나긴 나는데 났다가 나지 않다가 났다가 나지 않다가 이런 경우가 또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핸들을 트는 방향에 따라서 핸들을 왼쪽으로 틀면 또 소리가 났다가 오른쪽으로 틀면 소리가 나지 않는 경우나, 또 혹은 그 반대의 경우 오른쪽에서는 소리가 나는데 왼쪽으로 핸들을 트는 경우는 소리가 나지 않거나 이런 경우가 발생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클락션이 이거 둘 다 고장이 난 것은 맞고요. 이런 경우는 수리를 하셔야 됩니다. 소리가 전혀 나지 않거나 혹은 났다가 나지 않거나 이렇게 핸들을 트는 방향에 따라서 소리가 또 발생을 했다가 바, 발생을 하지 않다가 이런 경우가 발생을 하면 클락션이 고장이기 때문에 수리를 하셔야 됩니다. 클럭 스프링을 교환한 이후에 어, 클락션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현재는 클럭 스프링을 교환한 이후고 작동이 제대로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클락션이 제대로 정상적으로 소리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제대로 어, 작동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 클럭 스프링 교환 비용은 어느 정도로 하는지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은데, 이 클럭 스프링의 경우에는 국산 중형차의 경우에는 칠만 원에서 팔만 원 정도 교환 비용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산 중형차 기준은 칠만 원에서 팔만 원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대형차나 외제차의 경우에는 그 비용이 더 들어갈 수 있으니 그 견적 같은 것은 뭐 카센터나 이런 곳에 문의를 몇 곳 정도 해보신 다음에 방문하셔서 교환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용 자료로만 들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